벌써 8시가 됐네요. 서진아, 강서진, 동물원 가자. 동물원 가야지. 오늘 유치원 안 가고 동물원 가는 날이지? 지금 8시. 답답해. 아, 뱉어. 일어나자.
응.
응?
알았어.
알았어? 잘 잤어? 못 잤어? 꿈 꿨어?
그럼
꿈 안 꿨어?
안 갈 수가 없지.
안 꿀 수가 없어? <laughs> 왜? 이유는 모르는 걸로.
나는 그걸 잘 때 기억이 안 나서 한 번씩 좀 끄는 거야.
아, 그런 거야? 오케이. 지금 벌써부터 탄다고? 엄마 어딨어? 엄마 저기 있네. 꼬맹이. 야, 여기 좋네. 좋은데요? 여기 사람 없을 때 오니까? 서진아, 여기 좋지? 도와주는 거야, 아빠? 야, thank you. 아이고, 저리. 여기는 과천. 야야, 이 코끼리 열차인가 보다. 이게 코끼리 열차인가 봐. 엄마 저기 있네. 코끼리 열차.
출발한데.
아니, 좋아서 그런 거 아니야?
긴장한 거야.
긴장한 거야?
되었습니다.
긴장한 거 없어. 자동차 같아. 선생님 이런 거 타봤어.
와, 간다, 간다.
긴장했는데? 완전 긴장했는데?
긴장해.
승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탑승하신 코끼리 열차는 꿈과 사랑이 가득한 서울동물원과 서울랜드를 찾아갑니다. 운행 중에는 안전을 위하여 일어나시거나 자리를 옮기지 않도록 해주시고 모자 등 물건이 날릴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열차는 자동차입니다. 문이 열리거나 닫힐 때 손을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뭐? 내가 봐요.
고맙습니다.
나름 빨리 가네? 생각보다 빨리 가네.
The train standby. Please do not stand up.
중간에 호수 같은 게 있네?
While the train is moving.
이거구나, 리프트.
이번 정류장은 동물원
저거.
동물원 식물원 미술관을 관람하신
네, 다리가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떠 있으니까 무섭겠다.
리프트나 캠핑을 이용하실 분들도 이곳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서울랜드입니다.
어?
고맙습니다.
아, 햇볕이 좀 뜨겁구나. 그게 좀
이번 정차역 동물원, 식물원, 리프트, 물고기, 현금이 주간 이용하실 고객님, 이번 정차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내려야 되는 거지?
움직이신 물건 없는지 확인하시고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동물원 이용 고객은 내리라고? 여기가 뭐 무인 매표소야? 아, 무인 매표소. 여기서 발권하는 거야? 장요금 12,000. 바로 나오네? 좋은데?
엄마 리포트가 뭐야, 리포트?
저기가 출입구고 이렇게 쭉 호랑이 모형도 있고 물개 모형도 있고,
어.
여기서 전동 유모차를 대여하는 겁니다. 한 개에 3만원.
전동 왜건이지.
전동 외관? 우린 필요 없음.
기린 한 마리 있어.
봤어.
사진 찍어줘.
사진 찍어줘. 같이 찍어줄까, 사진이랑?
응.
기린만 찍어줘?
약간, 솔직히 여기 매달, 여기 일어설 수 있어, 그래.
아, 매달리면 위험하니까. 아, 한 단계 올라간다고?
하늘에 올라갈 수 있어.
먹고 있다.
찍어.
애들도 캥거루 맞아, 서진아.
다 찍어줘.
찍고 있어.
동영상이야?
어.
오잉? 출발이 어디예요? 맨 아래쪽.
제가 완전
해서 그리고 와서 끝! 이거 뭐지?
무슨 물고기야?
만지지 말아주세요 하고 애 반딧불이 애벌레래. 애 반딧불이 애벌레는 우렁이나 다슬기, 물달팽이를 먹으며 자란다.
있어.
어, 두루미랑 분홍 펠리칸이랑 다리 진짜 길다.
그치? 얘가 황부리 황새야. 홍부리 황새.
와, 진짜 멋있다, 나는 거. 500원짜리 동전에 있는 것처럼 날아다니는 애가 있었어.
그래? 봤어. 뒷모습. 현실은 이렇게 파헤쳐 먹고 있다. 여기 앉아서? 그래요.
여기 사진 여기 앉아서.
식타임.
맛있죠?
맛있다.
징글징글. 저 오른쪽 헤엄친다.
소리도 나.
저건 새잖아. 아, 얘네?
진짜 빨라.
헉, 진짜 헤엄 잘 치네.
거꾸로 헤엄쳐.
얘 어떻게 저렇게 가만히 있는 가지?
뉴발란스 광고인데?
조금해서 나와.
어, 맞아, 맞아.
뉴발란스. 왜 벌레 있어? 쳐, 저리 가. 보냈어, 보냈어, 일로.
아, 괜찮아.
갔어. 여기도 벌레들이 많네.
어, 여기 유독 많다.
어?
어,
가자.
<clears throat> 끌만해, 서진아?
어?
끌만해?
어. 재밌어.
그래? 앞으로 네가 끌면 되겠는데? 고마워. 다 먹었네? 어? 어떻게 다 먹었어?
응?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어떻게 다 먹었어? 되게 먹기 힘들어 보였는데.
응?
어,
멋있는 장면이 연출됐는데? 사슴 간다. 온다, 너한테로. <laughs> 사슴 온다. 웬일이야, 웬일이야.
응?
너한테 왔어.
먹는 거.
보인다, 얘가. 꼬리 얘는 좀 귀여워.
예쁘게 생겼다.
이거 귀여워.
눈도 귀엽다. 서진이 닮았는데?
응?
서진이 닮았네.
응.
아, 이거 진짜 짧은 데였어.
뭐 하는 거지?
간지러운 거.
이거 긁어줄까?
아니.
간지러, 여기도 간지럼증.
어, 쫄로.
간지. 아.
쫄로 남까지 죽을 뻔했어.
아?
또 먹었다, 바닥에 있는 거. 얘 방이 너무 좁다.
호랑이 이렇게 물에서 살고.
고개 돌리면, 고개 옆으로 한번 돌리면 여기서 잘 보일 거야.
어? 오늘 표범이다!
엄청 많이 돌았지?
응.
응.
어디 남은 거야, 그래서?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만 남은 거지.
다 봤어, 나머지는?
다 봤어.
야.
응.
뭐가 간지러?
네 간지럽혔잖아, 엄마. 네가 엄마 간지럽혔잖아.
이게 간지럽다고? 안 간지러. 우와. 이제야.
가까이 가서 봐봐.
야. 이거 뭐야?
이야.
아빠, 제 발이 고양이랑 똑같아.
어. 그치? 고양이과 동물이라서 그래. 맛있겠다, 야. 사온 거 같다, 꼭. 그지?
응?
맛있어. 맛있어 보여.
뭐라고?
파는 거 같아. 밥이.
맛있어.
온다, 온다, 서진아. 코끼리 있다. 저기 봤잖아.
우와.
어때? 엄청 크지?
물 발사하려는 거.
물을? 와, 하품했나? 와. 딴 거 보고 있네. 아, 저쪽 코끼리 나왔구나. 그거 봤구나.
색깔 많이 컸네.